어, 추석 전 라이브 생방송을 시작할게요. 자, 오늘의 제목은요, 끝날때까지 끝나지않는 항암 호르몬 암 주요 치료비, 지금 현재 딱 두 곳밖에 없습니다. 물론 암 주요 치료비, 항암 호르몬 보장되는 회사들이 지금 현재 많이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호르몬 거의 다 삼백만 원으로 거의 다 축소가 되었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얘기하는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항암 호르몬 높은 한도로 가입이 되는 곳은 딱 두 곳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웬만한 보험회사들이 추석 이후에 보장이 축소가 된다고 하니까 그 전에 저 보험왕과 어디 회사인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추석 전 마지막 기회, 끝날때까지 끝나지않는 항암 호르몬 암 주요 치료비 두 곳 과연 어딘지 저 보험왕과 전 보험사 일단은 중에 딱 두 곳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휘르륵 뿅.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자, 추석 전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 보험왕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위해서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월 달에 따끈따끈한 신상품이 정말 많이 출시가 되었어요. 근데 좀 아쉽게도 시월 십삼일 거의 다 추석 끝나고 설계가 가능하고요. 시월 일일 날, 시월 이일 날 저 보험왕이 신상품도 올려드렸지만 아직까지 설계나 일단은 뭐 그런 가입 자체가 안 되다 보니까 저 보험왕이 아직까지는 올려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추석 끝나고 저 보험왕이 어 우리 제안서 올려드리면서 보험료와 보장 내용, 그 다음에 어 어떠한 장, 단점이 있는지 저 보험왕이 신상품은 추석 이후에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의 제목은요, 항암 호르몬, 특히 여성분들 일 위가 무슨 암이죠? 바로 유방암이잖아요. 남성분들의 일 위가 대장암인데 우리가 남성분들은 전립선암이 삼 위, 사 위였다가 지금 이 위로 전립선암이 껑충 많은 진단을 받고 있다는 거죠. 물론 외국에는 전립선암이 지금 일 위인데요. 우리는, 우리나라에서는 전립선암이 이 위입니다. 그런데 일 위로 조만간 등극이 될 예정이니까 일단은 전립선암 혹은 여성 유방암 진단받고 타목시펜이나 항암 호르몬 일단은 어, 처방을 받았을 때 매년 일단은 삼천만 원씩 어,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회사들이 거의 다 케이비손해보험이나 아니면은 구월 달에 흥국화재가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보장이 되었다가 거의 웬만한 보험회사들이 축소가 되었죠. 이번에는 아직까지 축소가 되지 않는 두 곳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거의 항암 호르몬, 타목시펜 약 처방받고 일단은 어, 매년 삼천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회사들이 딱 두 곳 있고, 나머지 생명, 손해보험 모든 보험회사들이 거의 삼백만 원으로 축소가 되었다 보니까 아직까지 축소가 되지 않는 두 곳, 저 보험왕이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종이 적기님 반접 뭐, 뭐죠? 반접 하이요. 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른 들어오시고요. 연휴도 쉬지 않으시네요. 맞습니다. 저 보험왕 연휴 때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위해서 좋은 영상들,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들을 많이 올려드릴까 합니다. 남자도 항암 호르몬 필요한 거예요? 맞아요. 여성분들은 유방암 진단받고 타목시펜 오 년에서 십 년간 처방받고 복용을 하는데요. 특히 여성분들, 남성분들 같은 경우도 역시 전립선암 진단받고 거의 항암 호르몬 처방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우리 유튜브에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가입하지 못했는데 네, 아직까지 두고 가능하니까 어느 내용인지 어느 회사인지 저 보험왕이 설명해 드릴게요. 아직도 가능한 곳이 있다니 보험왕님 역시. 네. 자, 그러면은 시월 달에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품 많이 나왔는데 아직까지 설계가 안 되고 추석 끝나고 나머지 내용들 뭐 고혈압이나 당뇨로 인한 주요 치료비도 출시가 되었고요. 또한 중입자도 운전자 보험처럼 선지급, 그래서 우리가 중입자 치료받으면 오천에서 칠천, 많게는 일억, 일억 정도 예, 돈이 나가는데 그리고 나서 나중에 후청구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단 중입자 치료 먼저 보험회사에서 선지급 받을 수 있는 그런 중입자 치료도 나와, 나왔고요. 그거 말고도 간병인 중복해서 재택 간병인 중복 가입 가능한 간병인 보험도 출시가 되었는데 이 역시 어, 추석 끝나고 저 보험왕이 유튜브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항암 호르몬 타목시펜이나 전립선암으로 인해서 항암 어, 약물 치료했을 때 매년 삼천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곳 딱 두 곳 있는데요. 역시 추석 끝나고 십칠 일까지만 가입이 되고 그 이후에는 축소가 된다고 하니까 금융감독원에서 너희들 축소하라는데 왜 축소를 안 해? 그래서 끝까지 버틴 회사가 두 곳이 있습니다. 나머지 흥국화재나 그 전달에 케이비손해보험 웬만한 보험회사들은 항암 호르몬 타목시펜 복용받고 삼백만 원으로 모든 보험회사가 축소가 되었고요. 아직까지 삼천만 원, 이천만 원 가입이 가능한 회사 딱 두 곳, 저 보험왕과 지금 바로 어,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아고다님 추석 끝나고 좋은 정보 방출이네요. 네, 추석 끝나고 좋은 정보 많이 일단은 저 보험왕과 어, 알아보도록 하고요. 연휴에도 상담 가능합니까? 서울시민님 가능합니다. 저 보험왕은 월화수목 금금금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대박 좋은 정보네요. 서쪽 하느님 맞습니다.
자, 전립선암 많이 걸리던데 준비해야 될까요? 준비한 사람과 준비 안 한 사람들은 하늘과 땅 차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 딱 두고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휘리륵 뿅. 네. 자, 보험왕 유튜브 아직까지 많은 분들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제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꼭꼭 부탁 말씀 드리고요. 요즘에 보험왕 땡땡땡 땡땡땡 보험왕 짝퉁 유사품 주의하세요. 보험왕 세 글자는 원조. 팔 년 동안 저 보험왕이 항상 외길만 걷고 있기 때문에 보험왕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부탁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농협손해보험이에요. 농협손해보험 일단은 수술이나 암 주요 치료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또한 하이클래스도 있고 비급여만 되는 것도 있고 뭐 급여 비급여 모두 다 되는 것도 있어요. 근데 농협손해보험은 아직까지 항암 방, 항암 약물, 그래서 항암 호르몬 시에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즘에 전립선암, 여성들은 유방암 정말 많은 진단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진단받고 항암 호르몬 처방받을 때 매년 받을 수 있는 플랜 저 보험왕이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오십 세 여성 표준체와 유병자 두 가지 플랜으로 가지고 왔고요. 먼저 칠십오 년, 네, 칠십오 년 시월달, 그래서 여성 오십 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은 기본계약 최저로 넣어드렸고요. 우리가 항암 약물치료, 그래서 천오백 항암 약물, 네, 그리고 항암 방사선, 항암 방사선 천오백 넣어드렸어요. 거기다가 암 주요 치료비 상급 종합병원, 그래서 삼천만 원, 네, 넣어드렸고, 또 하나는 암 주요 치료비 진단 십 년까지만 보장이 되는데요. 역시 특정 치료. 우리가 타사 같은 경우는 수술이나 방사선, 그리고 약물치료, 중환자 이게 각각 각각 보장이 되는데요. 이 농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수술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암 특정 치료비, 이 특정 치료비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방사선 치료가 있고요. 또 하나는 약물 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해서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항암 방사선 삼, 아, 암 수술하면 삼천 나오고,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 그 약물 치료 안에 호르몬 치료가 있죠. 이럴 때는 삼천만 원 각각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내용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암수술, 네, 유사암 제외죠. 유사암은 갑기경제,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인데요. 이런 시에는 백만 원 나오고, 그리고 암 수술했을 때는 이십만 원, 그리고 항암 약물 치료했을 때 천오백만 원. 항암 약물은 암이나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진단받고 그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천오백만 원 나오는 거예요. 항암 약물 치료했을 때. 그리고 항암 방사선 치료했을 때도 천오백만 원. 이렇게 보장을 따로 받을 수가 있고요. 자, 그 외에도 일단은 암 주요 치료비죠. 위에는 여기 보시면은 약물 치료하면 천오백만 원 나오고 방사선 치료하면 천오백만 원 나와요. 이거는 진단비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주요 치료비가 아니고 최초 일 회만 진단비식으로. 우리가 흥국생명 약물 치료나 방사선 치료하면 칠천, 칠천 각각 나오잖아요. 이런 개념으로 진단비식으로 방사선 치료, 약물 치료하면 천오백만 원씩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암 주요 치료비. 근데 뭐 백 세나 구십 세가 아니고요. 진단받고 십 년간, 진단받고 십 년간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암 주요 치료비, 그래서 상급 종합병원이죠. 그래서 암 보장개시일 구십 일이죠. 네, 구십 일. 진단받고 암으로 인해서, 그래서 어, 상급 종합병원이나 국립암센터 혹은 원자력병원에서 암 주요 치료비 했을 때, 암으로 인해서 수술을 받았을 때 십 년간 삼천만 원씩 나온다. 물론 수술을 십 년간 하진 않겠죠. 한두 번 하고 말겠죠. 그런데 뭐 전이가 됐을 때 또 수술할 수도 있겠지만 결론은 암으로 수술했을 때 십 년간 진단받고 십 년간 나온다. 삼천만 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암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지금 상급병원이나 국립암센터 혹은 원자력병원에서 암 특정 치료예요. 이 암 특정 치료로 일단은 삼천만 원. 그래서 특정 치료로 십 년간 나온다. 십 년간. 뭐가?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사선, 항암 방사선 치료나 아니면은 항암 약물 치료했을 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항암 약물은 일단 여기 보신 바와 같이 호르몬, 호르몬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호르몬 치료, 여성분들 유방암 일 위잖아요. 유방암 진단받고 타목시펜 약 처방받으면 삼천만 원씩 십 년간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거 말고도 유사암, 유사암으로 인해서 갑기경제로 인해서 일단은 수술했을 때 팔백, 그리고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치료했을 때 팔백만 원, 이렇게 각각각 나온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항암 방사선 중입자예요. 중입자 치료받으면 오천만 원 나온다. 그래서 결론은 오십 세 여성 기준, 그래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어떻게 보장이 되냐? 일단은 보험료가 네, 항암 호르몬 했을 때 삼천만 원 받을 수 있고, 그래서 보험료가 사만 원, 사만 원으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다음은 유병자예요. 삼텐텐. 일단은 표준체와 보장은 똑같고요. 보험료만 육만 팔천 원. 아무래도 유병자 간편보험이다 보니까 표준체는 아까 얼마라고 했죠? 네, 거의 삼만 팔천 원. 하지만 유병자는 육만 팔천 원. 그래서 보험료가 약 이, 삼만 원 정도 더 비싸게 가입이 되겠네요. 나머지는 똑같고요. 여기서 보시면 네, 암 주요 치료비. 그래서 암으로 인해서 수술했을 때 삼천만 원 곱하기 십 년간 나온다. 그리고 암 특정 치료, 암으로 특정 치료는 좀 전에 뭐라고 했죠? 방사선 치료, 또 하나는 항암 약물 치료. 이 약물 치료 안에 호르몬 치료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천만 원 나온다. 언제까지? 십 년간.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수술과 특정 치료 있는데요. 이렇게 삼텐텐으로 가입이 가능한데 팔백만 원, 팔백만 원 보장이 됩니다. 또 하나는 항암 중입자 치료예요. 중입자 치료 오천만 원 보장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간편 유병자 보험으로 육만 팔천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표준체는 얼마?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네, 삼만 팔천 원. 그 유병자는 일단은 육만 이천 원이네요. 여기 육만 이천 원. 실제 금액은 육만 이천 원. 왜 중간에 뭐 오 퍼센트 할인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육만 이천 원으로 유병자 간편보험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농협손해보험 아직 바뀌지 않았고요. 두 번째로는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 항암 호르몬 이천까지 가입이 돼요. 일단은 삼성생명이 구월 달에 바뀐다 뭐 그렇게 했는데 아직까지 끝내 바뀌지 않았습니다. 항암 호르몬 이천, 근데 이제 십육일 날 십칠일 날 그때 바뀐다고 하니까 바뀌기 전에 가입을 미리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암으로 인해서 진단받고 항암 호르몬, 특히 여성 일 위가 무슨 암이죠? 유방암이잖아요. 유방암 진단받고 타목시펜 처방하면 매년 이천만 원씩, 매년 이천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병력 없는 고객이잖아요. 업계 최강인수. 그래서 삼성생명도 일단은 예외질환이 많이 있기 때문에 표준체나 유병자 모두 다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거 말고도 뭐 상해보험도 삼성생명이 많은데요. 일단 가성비, 그래서 일단 중입자도 일억까지 가입이 되고, 그뿐만 아니고 중입자뿐만 아니고 방사선 아니면 중입자 오천, 오천. 그래서 합의 중입자가 좀 더 좁은 개념, 방사선은 중입자도 되고 양성자도 되고 웬만한 보장이 모두 다 되기 때문에 항암 방사선이 가장 넓은 개념, 그 다음에 그 안에가 중입자. 그래서 중입자 치료하면 위아래 같이 받아서 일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자, 항암 호르몬 끝날때까지 끝나지않는 항암 호르몬. 삼성생명은 타목시펜, 그래서 이천만 원 보장이 됩니다. 타목시펜 되냐고요? 타목시펜, 뭐 타목시펜뿐만 아니고 레트로졸, 아니면 아나스트로졸, 아니면 아팔루타마이드, 아니면 비칼루타미드, 아니면 그 외에도 생소한 단어가 많은데 이 모든 거 직접 치료 조건 잘 모르겠고 암 환자가 처방받으면 다 됩니다. 진짜 되는 항암 호르몬, 타사들은 삼백만 원 축소가 되었는데 좀 전에 농협손해보험과 삼성생명 이 두 곳은 가능하다는 거. 삼성생명도 항암 호르몬 최대 이억까지 암 직접 치료로 일단 보장이 되고, 그 다음에 암 직접 치료 일단은 플러스로 천, 천, 그래서 합이 이천만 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저보험료가 없기 때문에 삼만 원, 사만 원대로 매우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십 세, 네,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먼저 설명드릴게요. 오십 세 여성 표준체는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일단 매우 저렴하죠. 타사들은 지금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축소가 되었죠. 아직까지 농협 삼천, 그 다음에 삼성 이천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십 년 나 구십 세에 비갱신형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소액 질병 진단비, 네, 그래서 이, 이십 년 나 이십 년 만기로, 그리고 암 직접 치료비 일단 천만 원, 그리고 갑상선 기타 피부암 사백만 원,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 암 직접 천만 원, 그거 매-, 말고도 상급 종합 플러스로 갑상선 기타 피부암 이백만 원, 그리고 항암 중입자도 오천만 원. 그래서 보험료가 이만 팔천구백사십오 원으로 가입이 된다는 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기본계약 사망보험금 백만 원 넣어드렸고, 여기 뭐 연간 보험료 납입 지연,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자녀 월 보험료, 그래서 보험료는 육백 원밖에 안 하는데요. 어, 암진단비 최소로 넣어드렸고, 암치료비예요. 암 보장 개시 언제죠? 구십 일이잖아요. 구십 일로 암으로 직접적인 암으로 진단 확정일로부터 암 수술, 항암 방사선 또는 항암 약물, 그래서 하나의 치료를 받은 경우에는 연간 일단은 일 회 안으로 보장이 된다. 십 년간 십 회죠. 그래서 천만 원 여기서 나옵니다. 그리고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구십 세 만기로 일단 기본적으로, 어, 나오고요. 사백만 원. 그리고 그 외에도 상급 종합병원, 아까 전에 위에는 지금 암 직접 치료비예요. 그래서 위에서는 어, 진단받고 수술, 방사선, 약물치료, 약방수죠. 나오면은 뭐 종합병원이든 일반병원이든 동아, 대학병원이든 모두 다 천만 원 나오는 거고요. 밑에 같은 경우는 상급 종합병원이잖아요. 마흔일곱 곳 전국에. 그래서, 어, 상급 종합병원에서 암으로 치료를 목적으로 상급 종합병원, 국립암센터, 지역암센터, 원자력병원으로 인해서 약방수죠. 암수술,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치료 받으면 천만 원 또 나온다. 그 위아래 합-, 합산해서 이천만 원.
여기서 항암 약물 치료는 항암 호르몬도 포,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화재는, 아, 삼성생명은 이천만 원 항암 호르몬이 된다. 나머지 모든 보험회사는 이미 벌써 삼백오 다 축소가 되었어요. 흥국화재도 구월 달에, 케이비손해보험은 팔월 달에, 상급종합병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갑상선 기타 피부암, 네, 로 소외감으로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약방수 갔을 경우에는 이백만 원 나온다. 그리고 중입자 보험료 저렴하죠. 오천만 원. 한국이든 외국이든 다 됩니다. 보험료가 칠백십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결론은 표준체는 삼성생명에서 항암 호르몬 시에 이천만 원 나오는데 보험료가 이만 팔천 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다음은 간편 유병자 보험이에요. 역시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사만 천 원 정도 나오고요. 물론 육십 세나 칠십 세 어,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보험료가 오만 원 혹은 육만 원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사만 원은 오십 세 여성 기준이고 육십, 육십 세나 칠십 세는 보험료가 더 높게 나오고 오십 세, 하지만 반면에 사십 세나 삼십 세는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하다. 그래서 이거는 오십 세, 어, 저 보험왕 구독자한테 연락 주신 대부분 분들이 오십 세 기준으로 사만 천 원으로 나온다. 그래서 이십 년 납 구십 세 비갱신형으로 이렇게 해서 가입이 됩니다. 그래서 암 직접적인 치료로 일단 똑같이 모든 병원 천만 원 나오고요. 상급 종합병원 전국의 마흔일곱 곳 대학병원에서 일단은 약방수, 위에 약방수는 모든 병원, 네, 모든 병원. 그 밑에 약방수는 상급 종합병원만. 그래서 호르몬 치료, 수술 받으면 위아래 같이 해서 이천만 원, 방사선 치료 받으면 위아래 이천만 원. 하지만 중입자 받으면 중입자에서 오천만 원 나오고 위아래에서 합산해서 칠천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항암 호르몬은 위 천만 원, 밑에 천만 원. 그래서 항암 호르몬은 이천만 원. 특히 타목시펜 약 처방 받으면 이천만 원 나온다. 그래서 보험료가 사만 천 원대로 매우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성생명. 자, 어떠세요? 저 보험왕 일단은 아직까지 끝날때까지 끝나지않는 농협손해보험 삼천만 원, 삼성생명 이천만 원. 근데 삼성생명은 추석 끝나고 시월 십칠일까지만 이천만 원 가입이 되고요. 그 이후에 역시 기존의 케이비나 아니면은 흥국화재처럼 삼백만 원 축소가 된다고 하니까 삼성생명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반면에 어 일단은 농협손해보험은 이번 달 말까지는 간다고 하는데 역시 금융감독원에서 다 없애라고 하고 다 축소가 되라고 했지만 아직 삼성생명과 농협손해보험 축소가 불가피하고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버틸 때까지 버티고 판매를 하-, 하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추석 끝나고 그 주 십칠일 날 농협손해보험, 삼성생명 둘 다 축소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주임자 만기는 현재 롯데랑 디비생명, 디비만 되는 건가요? 맞아요. 주임자는. 자, 각각 삼성생명인가요? 삼성이란 농협입니다. 자, 고혈압 오 년 복용 중입니다. 유병자 가입이 될까요? 표준 체로됩니다. 유병자는 어, 고혈압, 당뇨는 암이랑 밀접한 관계가 없어서 표준체로 고지 후에 가입이 가능하다는 점, 예, 설명을 드리면서 추석 일단 저 보험왕 상담도 가능하고 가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월화수목 금금금 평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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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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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저 보험왕 이십사 시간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추석 연휴에도 풍성한 추석 되시면서 저 보험왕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들을 유튜브에 마-, 매일같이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